여기 강화 파츠야. 사격 방식 선택기야.
자, 깜짝 세일이라고. 아름다운 물건을 또 얻었네. 잘 골랐어.
문제가 생겼어. 아주 가까워.
취향이 마음에 드네. 1라운드 링 카운트다운 시작.
이봐, 적 쉴드를 부쉈어. 야, 공격받고 있어. 한 놈 해치웠고.
알립니다. 블러드입니다. 1분 지나면 링이 축소.
자, 다들 받아. 널 치료해 줄 거야.
이걸로 분대 하나 끝이네. 쉴드 충전 중.
45초 남았어. 링이 가깝다.
공격받고 있어. 저 공격 중.
이용할 수 있습니다.
장전 중.
쉴드 충전할게.
30초 남았어. 링이 곧 닫힌다. 대열 수류탄 공격!
새로운 킬 리더라고. 흥미로운데. 공격받고 있어.
쉴드 충전 중.
쉴드 드라이브 설치 완료.
빨리 빨리. 공격받고 있어. 자, 우리 가족.
달달한 거 받아.
적 쉴드를 부쉈어.
나 공격받고 있어. 쉴드를 부쉈어.
쉴드 충전 중. 아, 정말 마음에 드는 업그레이드야.
방금 녀석이 마지막이야, 친구.
이제 마무리하자고 다.
좋았어.
별거 아니야. 잠시만.
쉴드 충전할게.
상점에 온 걸 환영해. 이것저것 준비해놨지. 아, 탄약이 더 필요해. 내 미모로 처치할 수 있다면 좋을 텐데.
알립니다. 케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케어 패키지가 오고 있어. 난 저 소리가 너무 좋아. 여기 샷건 볼트야. 레벨 신경 쓰지 마. 여기 스나이퍼 라이플 개머리판이야. 레벨 3. 잠시 빌릴게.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주우러 가자.
점프 드라이브 배치.
선수가 링에 들어왔습니다. 도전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점프 드라이브 준비.
저쪽이 재미있을 것 같은데.
알아들었어.
좋은 생각이야.
수류탄 간다. 수류탄 간다.
공격 중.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실드 충전할게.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이거나 먹어라. 하하. 빨리 빨리 빨리.
닭, 날 따라와. 어이, 닭. 이제 링이 오는 닭. 알아.
공격받고 있어.
적 쉴드를 부쉈어.
못된 놈 실드를 부숴놨어.
목표를 점프 드라이브 준비.
적을 처치했다. 자, 닭을 받아. 널 치료해줄 거야.
적 쉴드를 산산조각냈다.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장전 중.
이제 다 해치웠네. 잘했어, 친구들.
실드 충전 중.
여기 헬멧이야. 레벨 4야.
여기 G7 스카우트야. 상냥하게 해야지. 고마워.
별 말씀을.
기분이 좋지 않네. 할 수 있을 때 치료해야겠어. 잠깐, 나 치료해야 돼.
달달한 거 받아.
아주 좋아. 복제기가 내려온다. 점프 드라이브. 저기에 적이 있어.
어이, 여기 적들이야.
녀석들이 뭘 찾았을지 궁금한걸?
1분 남았다, 친구들. 링은 바로 저기야. 좋아. 저 빨리 한 공격받고 있어. 모든 놈 실드를 부숴놨어. 자, 한 놈.
어이가 이제 무서워하지 않아. 알았지?
링 축소 45초. 링 쉴드를 부쉈어. 레벨이 올랐네. 업그레이드가 기다리고 있어. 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 다음까지 30초 남았어. 쓰러지면 버리고 갈 거야. 적 분대 전멸. 분대 절반이 정리됐어. 멍청이들이 죽어나가는군.
저기겠지. 치킨 배달 온 건 아닐 테니까.
적 발견!
경고, 링이 축소됩니다.
여기로 가자.
벌써 링 안에 있네. 간만에 좀 달려볼랬더니. 저 빨리 가자. 발사. 장전 중.
공격받고 있어.
나 치료해줄 거야.
모든 놈 실드를 부숴놨어. 하나 더 쏴.
패키지를 전달합니다.
장전 중. 오, 분대 하나
쉴드 충전 중. 쇼핑 땡기는 사람 있어?
실드 충전할게.
나중에 우리 집으로 받으러 와. 쇼핑하기 딱 좋은 시간이네. 이쪽에 적이야. 점프 드라이브 설치 완료.
파편 수류탄 간다. 친구들, 이 자식은 우리 편이 아니야. 이봐, 적 실드를 부쉈어.
저쪽에 적이 있다.
오호, 짜릿한 공격받고 있어. 이봐, 적 실드를 부쉈어.
다른 분대를 발견했다. 준비해.
점프 드라이브 투척.
장전 중.
자, 날 따라와.
알립니다.
치료 좀 하고 있을게.
전리품 상자가 보충되었습니다.
여기 카SMG야.
자, 닭을 받아. 널 치료해 줄 거야.
실드 충전할게. 와와와와와와. 다른 팀이 있어.
이봐, 공격받고 있어.
야이, 저쪽에 나쁜 놈들이 있어. 나쁜 놈들이군. 한번 해보자.
저쪽에 적이야. 점프 드라이브 활성화.
여기 적이다.
들켰다. 공격받고 있어.
야, 공격받고 있어.
고마워. 어이, 닭, 얼른 돌아와. 닭, 내 곁에 붙어 있어.
우리 친구에겐 제일 좋은 걸 줘야지.
계속 치료해줘. 자, 닭을 받아. 널 치료해줄 거야. 실드 충전 중.
여기 나쁜 놈들이 있어.
공격받고 있어. 쉴드 충전 중. 이미 다음 링 안에 있네.
여기로 가자.
주변에 좋은 전리품이 있어야 할 텐데.
저 소리 들려?
준비하시고 뛰세요. 못된 놈 실드를 부숴놨어. 공격받고 있어. 이봐. 장전 중. 아, 또 하나 잡았어. 이제 다 해치웠네. 잘했어, 친구들.
쉴드 충전 중.
장전 실드 충전할게.
저쪽에 목표가 있어. 적 공격 중. 적을 쓰러뜨렸어. 다들 목표야.
지금 링 아니구나.
장전 중.
복제기를 전달하는 중입니다.
점프 드라이브.
복제기가 내려오고 있다고, 친구들.
적의 적 발견.
공격받고 있어. 빨리 빨리 빨리.
달달한 거 받아.
실드 충전할게.
쉴드 충전 중.
45초 남았어.
아크스타 투척.
나 이제 분대원을 따라가. 알았지?
장전 중.
날 쓰러졌어.
내가 치료해줄게. 어서 일어나.
야, 공격받고 있어. 공격들 이봐, 적들을 부쉈어. 당했어. 상태가 안 좋아.
점프 드라이브 최고 레벨에 도달했어. 위에서 보는 세상은 정말 아름다워.
저쪽에 케어 패키지다. 저쪽에 누가 있어?
어서 일어나.
링이 닫히기까지 10초 남아. 쉴드 충전 중.
공격받고 있어. 자, 다들 받아. 너 분명 살렸어. 어디 발견했다. 준비해. 링에 쉴드 충전 중.
이제 다
쉴드 충전 중. 장전 중.
빨리 빨리 빨리.
공격받고 있어.
못된 놈 실드를 부숴놨어.
점프 드라이브 활성화.
공격받고 있어.
당신이 Apex 챔피언입니다.
랭크가 올라갔어. 모두가 예상했겠지만.